조금만 하면 arrow 정도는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 나 이거 알았으면 진작 이렇게 했지.
아, 진심? 아, 근데 저 정도 숱이 돼요? <laughs>
제니스도 왔겠다. 솔직히 이야기해보자면 저 오늘 앨리스 미용시키고 왔어요.
아니, 이거 너무, 너무 이거 TMI 아니냐고. <laughs> All nude예요? 뭔데? 뭔데? 뭐야, 디자인 들어갔어요? 뭔데, 뭐 삼각형이야? 그럼 후기는 제 마음속에 묻어둘게요. 아, 아니에요. 후기 알려주세요. 후기 알려주기로 했잖아. 그거 실수할 때 어떻게 되는지. 너무 약간. 일단 저는 <laughs> 화장, 실시간? 실시간이에요, 여러분들. 실시간입니다. 화장실 다녀와서 그 후기를 직접 알려주신다고 하시니까는 우리 살짝 기다려보자고.
A few moments later.
뭐야, 조절 싹 가능이라고요? 조절이 가능해요, 그것도? 생생 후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요렇게 있어요. 요렇게 있습니다. 뭐 normal, triangle, slim triangle, small scale, arrow. <laughs> 야, 이 화살표 뭐냐, 진짜. <laughs> 야, 이 화살표 뭐야? 뭐 여기가 내 소중입니다 하고 알려주는 거야? 이것이 바로 <laughs> 이곳으로 돌진하십시오. 일방통행 뭐 이거야? <laughs> 아니, 근데 저렇게 저런 디자인이 가능할 만큼 저렇게 수북해?
여보세요?
네, 여보세요. 반갑습니다.
예, 일단 보내주신 사진 봤는데 조금만 하면 arrow 정도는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 나 이거 알았으면 진작 이렇게 했지.
아, 진심? 아, 근데 저 정도 숱이 돼요? <laughs> 뭐 풍성한가 봐. 뭐 머리숱뿐만 아니라.
싹 가능. 아, arrow랑 하트 정도는 싹 가능이지.
아, 진짜, 진짜? 와, 뒤집어진다.
하지만 아쉽게도 나는 오늘 할리우드를 벌써 지르고 왔다는 거. <laughs>
근데 어차피 이거 다 잘하잖아요, 다시. 이거 한 번 한다고 다 사라지는 거 아니잖아.
아, 근데 일단 제가 지금 이게 한번 관리 시작하면서 앞으로 계속 받을 생각으로 지금 12회를 벌써 끊어놔가지고, 네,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가야 되기 때문에 그냥 이대로 가야 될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디자인은 뭐 나중에 좀 시도해보는 걸로.
아니, 그 12회를 하면은 이제 나중에는 숱이 적어져가지고 이제 못 하는 거 아님?
그렇다고 하는데 워낙 이렇게 약간 양이 많은 사람들은 한 20회까지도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.
아, 양이 많다. 또 약간 풍족하다. 부족함이 없다. 약간 요런 설명이 되겠네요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또 하나 좀 고민되는 게 레이저는 받으러 가기 전에 이거를 제모를 직접 해야 된대요.
네. 네.
근데 너무 약간 수치스럽잖아. <laughs> 근데 다행히 제가 찾은 병원에는 약간의 소정의 비용을 내면은 이 쉐이빙 서비스를 해주더라고요.
좀 그렇지. 아,
그래가지고 아까 저녁에 이제 shaving 받을 때는 막 너무 막 몸둘 바를 모르겠는 거야.
응.
막 후회하고 내가 이걸 왜 했을까라고 했는데 막상 딱 시술 받고 집에 와보니까 진짜 대만족. 이거를 왜 진짜 안 했을까 싶어요. 너무 깔끔하고 소프트하고.
아, 진짜? 약간, 아, so cute하다. 거기 하트가 있었으면 더 cute했을 텐데.
어쨌든 대만족이고요. 서구마라고 하면은 정말 강력 추천하고 싶은 그런 시술이었습니다. 돈이 전혀 아깝지 않아요.
아니, 근데 아까 전에 뭐 조절이 가능하다고 하셨는데 그건 무슨 뜻이에요?
그래서 지금 방송 중에 그 얘기 나와가지고 테스트 해봤는데 평소랑 다른 거 없어요.
예.
제임스가 그때 막 얘기해주셨던 뭐 흐른다거나 그런 것도 전혀 없고 굉장히 깔끔한 이런 생활도 가능합니다.
깔끔한, 그 용변 보기 가능하다.
네네. 딱 가능, 딱 가능.
약간 그렇다고 하시네요. 12회로 조금 더 깔끔하게 잘 마무리가 되셨으면 좋겠어요. 안 그러면 이게 추가 금액이 또 붙어버리는 부분이니까.
미용하고 이만 여기서 물러가겠습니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이 생생 후기 너무나 감사합니다.
네, 여러분 안녕!
안녕. 유튜브에 올라가길 바라세요? 아, 진짜로? 이거 너무 민망하지 않아? 원하면 한번 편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와, 대박. 오케이. 한번 어그로 한번 끌어볼까? 사람들 좀 한번 불러 모아볼까? 야.